이라고.
오, 설레네.
오. 오. 근데 염수민 씨, 염수민 나보다 키 커 보여.
그래?
염수민이 뭔가 바지를 교복 바지 핏이 그거야.
다리가 너무 길어서 그래.
아, 뜨거워.
응.
네.
바지 핏이.
네.
됐어, 이제 여기다 넣어. 아니, 이제 넣으면 돼, 이제.
아.
담비야, 큰일 났어.
왜?
담비야라고 했어 지금?
응.
아주 집에 오니까 담비야라고 하구만.
이리 와봐. 열 수 없어. 어떻게 알아?
들고 있어봐.
야, 치킨 너겟 뭐, 어떻게 마, 저거 만들 수가 있지?
오.
우와, 뭐야, 우와.
우와.
피크닉 가방 같아.
이거 새 세트를 씻으라고 어머니, 어머님께서 말씀하셨어.
어머님은 짜장면 싫다고 하셨어.
싫다고 하셨어. 우리 너무 좀 잘, 잘한 듯.
젓가락도?
엄마는 좋아해, 담비야. 담비야, 엄마는 좋아해.
야이야이야.
젓가락도?
어.
짜잔짠.
알겠어.
엄마는 짬뽕을 더 좋아해.
어머니는 짬뽕 좋다고 하셨어.
싫다고 하셨어.
이제 이거 넣으면 돼. 네가 이렇게 넣어.
아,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찍어봐. 이렇게 한 넣어?
아니, 좀 이따 넣어야 돼.
알았어. 계란물도 있네. 우와, 대박이다. 아, 배고.
엄마가 이거 해줬어.
어떡해. 배가 약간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배 상태가.
야이야. 이렇게 뭐라고?
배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비키시오.
내가 아까 그랬어.
아, 배가 배고픈데 뭔가 얹혀.
그냥 헹구기만 해도 되나?
그러니까 좀 안 좋은 것 같아.
한번 닦아야 되나?
엄마, 행, 헹구기만 하면 안 되겠지?
햄버거만 하는 거.
네.
이야.
담비 껴안기 놀이 할래? 어때?
What should I do?
제린이가 씻는 중.
어때?
예.
담비 껴안기 놀이 할래?
박담비 껴안기 아침에 이미 했어.
이제 너가 어 머리가 줘봐.
나 아침에 이거 보자마자 껴안았거든.
머리 줘봐.
제린이 껴안기 놀이. 어!
와. 어, 방청객이다.
야, 이제 이거를 넣어봐. 씨야.
어, 알았어.
너가 넣으렴.
어, 너가 해볼래? 내가 해볼게.
너가 넣으렴. 네가 넣어봐.
근데 안 넣어줄 것 같아, 이런 거는.
그런 것은 바로 헤이 제린이, 숟가락 좀 줄래?
What?
거기 있어봐.
휘?
숟가락은 아직 조금 있다가 하자. 요거 아줌마 마저 하고.
어.
너 여기 이런 것 좀 해주라. 영상이야?
응.
어, 좀 잘하는 듯.
찍고 있었어. <laughs> 씨, 어딘지 모르겠다. 이렇게 찍으니까.
이렇게
씨야, 넌 안 뜨겁니?
안 뜨거워. 다행이도.
우와.
아, 왜 안 돼?
안 돼.
진짜, 와. 아, 배가 너무 아프다. 빨리 뭔가 뭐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똥 싸고 와.
배가 왜 아파?
아니야, 박담비가 배가 고파서 아픈 거야.
아하.
자, 너가 가지고 있어.
숟가락?
아니 이거.
이거요? 음, 나도 나도 다
아니 이거.
나 머리 만져줘도 돼?
이거.
지금?
아.
와.
나 손에 물 약간 있어가지고. 그래서 너의 최대한 액정 같은 데를 안 만지고 있어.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재밌다. 괜찮을 거야. 나가라.
정말 거칠게 닦는군. 물 튈 것 같아.
원래 뭘 담는 게 있나 보다.
아니, 저게 남았어. 저기가 딱 열 개씩인데, 열 개씩 정해져 있는데, 부엉이랑, 음, 뭐가
어.
보리 배가 고파
남았냐면, 이거, 이거.
우리 다 뭔가?
보여. 보리 배가 고파 보여.
정말? 근데 밥, 밥 그거 그냥 냄새 맡는 거라고 했어.
아까부터 핥아. 먹었어?
이 친구.
근데 보리 밥 먹었어? 밥 안 먹었을 텐데?
아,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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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고 싶나 봐, 쟤.
이거 어떻게?
보리밥
이제
막 풀어?
먹었어.
어, 네가 한번 풀어봐.
아, 진짜요?
여기 놔도 돼?
밥.
아, 먹었다는데?
근데 엄마 얘 왜 이렇게 배, 배, 배고파하는 거 같지? 어, 우리 내 김밥.
아, 저거 알았어.
<laughs> 아니, 게, 게, 계란만 있는 것도 있는데?
이거 놔둬. 이건 놔두고. 다 됐어?
아, 진짜로?
아, 김, 김밥 중에? 그거 봐.
물이 적어?
아니, 괜찮아.
약간 적은 것 같아.
어.
물 좀 더 넣어?
보리야. 이제 물 받아서 이거 끓여.
아니, 제리는 저거 좀 가봐.
거기다 넣으면 안 되고.
그거 카메라 잠깐 내려놔, 불편하면.
아, 바이라고 해줘.
끌까? 바이.